두 번째로 나아만은 자기 생각이 강하고 기분이 쉽게 상하며 분하면 몸을 부르르 떠는 천성적으로 질이 나쁜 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성도님들, 이런 사람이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 같습니까? 대답하기 좀 난감한 <laughs> 질문인가요? 그럼 질문을 좀 세분화시켜서 하나씩 드려봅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어떻게 읽을까요? 한번 속으로 답해보세요. 설교는 어떻게 들을까요? 예배는 어떻게 드리고 기도는 어떻게 할까요? 헌금과 감사는 어떤 식으로 할까요? 큐티는 어떻게 하며 경건서적들은 읽기나 할까요? 자기 멋대로 합니다. 통제가 되질 않습니다. 뭐라고 하면 아주 싫어합니다. 교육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엘리사 같은 선지자가 오래 기다리며 눈물로 호소를 해도 안 될 것입니다. 이런 분들 사실은 많이들 눈에 보이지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총, 즉 은혜와 사랑을 간구하는 방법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직접 본인 스스로가 간절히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이 자리에 자기 생각이 강하고 기분이 쉽게 상하며 분하면 몸을 푸르르 떠는 천성적으로 질이 나쁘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아주 절실하고 애타게 간절하게 구하십시오. 이게 가장 급하고 또 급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루하루 죄만 쌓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루하루 죄만 쌓게 되는 것이다.